오른손 같이 말씀해 주시면서 하면 더 잘 돼요. 오른손, 왼손은 V. 아, 다시 한번 오른손, 왼손은 V. 자, 요거 바꿔볼 거예요. 어떻게? 서로가 바뀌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말씀해 주셔야 돼. 바꿔라고. 자, 그랬더니 어디 다른 데 갔더니 안 돼야 그러시더라고요. 바꿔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하시다가 안 돼야 안 돼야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처음부터 잘 될 리가 없잖아요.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른손, 엥? 오른손 엄지, 왼손 V. 하나, 둘, 셋, 바꿔! 바꿔줬어요? 아이, 우리 어르신들 웃으시는 거 보니까 내 손도 안 되고 남의 손도 안 되고 그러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바꿔! 자, 바꿔. 자, 우리 옆에 뒤에 짝꿍 한번 봐주세요. 바꿔져 있는지. 어때요? 내 손이건 놈의 손이건 다 비슷해요. 하나, 둘, 셋, 바꿔! 하나, 둘, 셋, 바꿔! 아이고, 이제는 웃음소리만 커져요. 하나, 둘, 셋, 바꿔! 좋아요. <laughs> 재밌으시면 됐어요. 자, 이 상태로 요거 뭐같이 생겼어요? 토끼 귀같이 생겼잖아요. 자, 천천히 바꾸시면서 우리 산토끼 노래 부르시는데 요거에 너무 신경 쓰시다가 노래를 못 부르시면 안 되니까 잘 되면 되는 대로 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즐겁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바꾸시면서 산토끼 노래 시작! 산, 아이고 잘하신다. 아이 잘하신다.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며. 바꾸시는 거 맞죠? 어디를 가, 바꾸고 계신 거 맞죠? 산고개. 어, 우리 선생님도 잘하시네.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. 어우, 잘하셨다. 깜찍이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거 보기도 바빠서 어르신들 거 제대로 못 봐슈. 그래도 너무 잘하셨어요.